어, 생각을 좀 젊게 하고 살면 되지 않을까요?
그냥 마음 편안히 살면.
나중에 제가 될 모습을 꿈꾸면서 하면.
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살면 되지 않을까요? 여행도 다니고 친구도 만나고.
철없이 살면은 좀 늙지 않는 것 같아요.
꿈을 꾸는 사람은 늙지 않습니다. 나무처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가지를 뻗어나갑니다. 꿈을 꾸십시오. 꿈이 그대를 춤추게 할 것입니다.
어, 날아갈 것 같아요. <laughs>
화이팅!